안녕하세요, 산채꾼입니다. 오늘은 2022년 제3회 한국춘란 무명품 전국대회가 열리고 있는 합천체육관을 찾아왔습니다. 전시 기간은 2월 19일 토요일 어제부터 2월 20일 일요일 오늘까지입니다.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그렇게 많은 분들은 보이지 않네요. 왼쪽은 난초를 판매하는 판매장이고 입구를 기준으로 오른쪽이 전시장입니다. 이번 대회는 각 지역별 난초 전시회와 맞물려서 합천군에서 일정을 조금 당겨서 하는 바람에 출품된 난초들이 좀 적습니다. 일정을 좀 당기다 보니까 아마도 꽃이 피지도 않았고 꽃대도 못 올려서 출품을 못한 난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무명품 대회의 대상은 성심한 씨가 출품한 홍화입니다. 꽃을 두 대 달았는데요. 화색이 이제 살 들어오는 느낌이네요. 잎끝 마무리도 둥글고 화형도 좋고 꽃잎이 두꺼워 보입니다. 그 옆에는 특별 대상을 받은 황화네요. 이 역시 꽃을 두 대 달았습니다. 대상과 비등비등하게 점수를 받은 모양입니다. 이 난초도 잎에는 뭐 특별한 무늬가 있거나 하지는 않네요. 금상을 받은 백화소심입니다.
이거보다 한 45%. 그래서 내가 오늘 했어. 하고 소리했나 봐.
깨끗한 하얀색의 소심이네요. 잎도 아주 푸르고 반성이 조금 남아있네요.
이거 나중에 저 집에서 보면 사진 보면
황두화네요. 두화에 노란 황화가 피었습니다.
저 집에 있는 건 물,
꽃잎이 완전히 지금 개화되지 않아 가지고 활짝 피진 않았는데도 두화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기대한 것들은 이거 다 못 주잖아요. 그건 따로 계산하자.
두화 잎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불꽃을 시처럼
특별한 무늬는 없고 가는 세엽에
그렇게 매각을 했어요. 이런 세엽에서 매각을 했어요.
입엽성입니다.
근데 꽃을 필 때는
자, 그 옆에는 금상을 받은 중투화네요.
펼쳤다 안 피고 요 맞추라고.
역시 이쪽에도 황두화네요. 좀 전에 보셨던 황두화보다는 조금 커 보이고 개화가 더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이 잎 역시 입엽성의 잎끝이 뾰족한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세력은 좋아 보입니다. 초입장은 이렇게 생겼네요. 또 그 옆에도 황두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콩두화처럼 조그만하네요. 옆에 봤던 두화하고는 절반 정도 크기네요. 정말 작습니다. 이 역시 잎도 가는 세엽의 입엽성입니다. 잘 보시고 산에 가서 이런 난초가 있으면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특별 우수상을 받은 산반화입니다. 꽃을 세 대를 피웠네요.
보면서 우리가 말려버린다.
화형도 좋고 잎에도 무늬가 잘 들어왔습니다. 산반 노코도 보이고요. 서성도 들었고 난초 잎이 여배품을 내놔도 되겠네요. 구촉에는 무늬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수채가 하나 있습니다. 꽃잎 안쪽으로 자색이 싹 들어가 있네요. 설판 역시도 자색으로 물들어져 있습니다. 중투소심입니다. 잎에는 중투 무늬가 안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번에 최우수상을 받은 두아입니다. 꽃대가 무려 5개네요. 두화치고는 큰 편 같네요. 이 난초 잎은 보니까 진짜 두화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세력도 아주 좋네요. 설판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 꽃은 주금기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꽃잎이 주판 하나, 부판 두 개가 붙어야 되는데 하나 더 있네요. 주금색이 느껴지는 난초네요. 자, 여기는 부변소심 난초입니다. 잎도 굉장히 시퍼렇게 생겼는데 엽성도 아주 좋네요. 아래쪽에 쳐져 있는 잎에 기형이 생겼습니다.
금상을 받은 홍화입니다. 꽃대가 4대네요. 색이 점차 들어오고 있네요. 이 홍화도 잎에 특별한 무늬는 없어 보이는데 홍화 하나 발견하기가 어렵죠. 이 난초는 주금화네요. 아직까지는 좀 일러서 그런지 화색들이 완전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금상을 받은 주금소심입니다. 이 꽃도 색이 완전하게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꽃이 피면은 보통 한 달 정도는 유지가 되는데 조금 더 있으면은 서서히 들어올 것 같네요. 화형도 크고 좋아 보입니다. 동상을 받은 황화소심이네요. 화형도 큽니다. 이번에는 홍화소심이 아니라 홍화소설로 되어 있습니다. 설판을 한번 볼까요? 설판에는 점이 없지만은 저 안쪽에는 아마 점이 찍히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판, 부판에도 화근이 줄이 끄인 게 보이죠. 꽃대 역시도 흰색이 되거나 파란색이 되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소심대 한번 볼까요? 꽃대가 하얗거나 약간 푸르스름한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설판에만 점이 없는 소설이라고 합니다. 은상을 받은 홍화네요. 이 모양도 서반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잎도 좋고 꽃도 크고 색도 잘 들어왔는데 은상을 받았습니다. 이야, 참 세력이 정말 좋네요. 꽃을 한 3대 정도는 달았으면 은상이 아니라 뭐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옆에는 주금화네요. 역시 두 대의 꽃을 피웠습니다. 이것도 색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모양이네요. 이 난초도 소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꽃잎의 색이 칠옥색이 아니고 약간 연한 황색이 들어가 있는 소심이네요. 동상을 받은 주금화입니다. 특별 우수상을 받은 복륜소심이네요. 꽃을 3대 피웠는데 균형이 잘 잡혀가 있습니다.
잎에도 복륜 무늬가 살짝 걸쳐져 있네요. 백복륜이네요. 이 주구마는 잎이 굉장히 기네요. 꽃대를 많이 올렸습니다. 화색은 좋네요. 이번에는 대륜소심이네요. 자, 은상을 받은 소심입니다. 화형도 정말 단정하고 꽃잎 안쪽으로도 하얀 무늬가 비춰지네요. 자, 이번에는 우수상을 받은 산반화입니다. 색감 좋네요. 잎에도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쫙 깔렸네요. 한번 더 볼까요? 이번에도 소심입니다. 금상을 받았네요. 화형도 좋고 꽃이 풍만하게 느껴집니다. 백화소심인데요. 꽃을 두 대를 달긴 했지만은 꽃이 이것도 상했습니다. 이쪽 주구마도 꽃을 두 대 달았는데 이 난초도 화형이 상당히 크고 좋네요. 이번에는 색설화입니다. 꽃을 한 대 달았는데 설판이 자색으로 물든 색설화입니다. 잎에도 약하지만 무늬가 남아있네요. 이 난초는 기화입니다. 설판이 특이하게 생겼네요. 주머니같이 앞으로 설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은상을 받은 산반화네요. 색감은 잘 들어왔네요. 꽃도 크고 잎 끝으로 산반 무늬가 남아있네요. 두화입니다. 꽃을 세 대를 달았고 저 뒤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전형적인 두화 형태 같네요. 설판이 예쁘게 생겼고 잎도 두화처럼 잘 생겼습니다. 강건하네요. 소심은 소심인데 어허, 이게 설판이 안쪽에 세 개나 있고 꽃잎은 주판 하나에 부판 하나 그렇게 되어 있네요. 특이한 꽃입니다. 복륜 복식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로 청색과 주금색이 섞여 있네요. 잎에도 보니까 약간 복륜 무늬가 보입니다. 이 난초는 중투 복색화라고 되어 있는데 색이 상당히 좋네요. 잎에도 감중투 형태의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투 복색화입니다. 야, 이건 특이한 무늬가 들었네요.
이런 것들요. 이런 스타일도.
홍화반처럼 잎 안쪽으로 홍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실 같으면 농사 지어.
자, 은상을 받은 단엽종에서 핀 꽃입니다. 꽃이 풍만합니다. 대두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수채 색설합니다. 설판에 전부 다 자색 무늬가 보이고요. 잎으로도 수채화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복색화네요. 잎 안쪽으로 색이 계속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원판화입니다. 원판화는 두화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 꽃이 두화의 형태를 갖추었지만은 두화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이는 꽃이네요. 잎은 보니까 두화성 난초 같네요. 이번에도 황두화입니다. 이 두화도 세엽의 입엽성이네요. 금상을 받은 주금화입니다. 여기도 황두화네요. 두화가 많이 나왔네요. 이것도 단엽에서 핀 원판화입니다. 이 꽃은 수정 중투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꽃이 꼭 기형처럼 생겼네요. 설판이 아까 기와 같은 느낌이 듭니다. 특이한 모양새입니다. 은상을 받은 복륜화네요. 이것도 꽃이 상당히 크네요.
자, 이번에도 두화입니다. 역시 세엽의 입엽성 난초네요. 이 복륜화는 황복륜입니다.
4만 원짜리가 보통이고 장난 아니네.
여기도 복륜화네요. 꽃을 한 대 달았습니다. 우수상을 받은 주금화네요. 색감은 정말 좋습니다.
설이고 녹태설이고 뭐 기와로는 기와가 뭐
자화가 오늘 많이 안 나왔네요. 꽃대 3개는 이미 개화를 했고 그 옆에 이제 하나가 올라오고 있네요. 핀 것과 안 핀 것의 색감이 완전히 틀립니다. 올라올 때는 이렇게 진한 자색이 보이는데 피고 나면은 조금 날아간 흔적이 보이네요. 자, 이제 마무리 해가면서 마지막으로 대상작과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홍화입니다. 색감 좋죠? 특별 대상을 받은 황화입니다. 마지막으로 특별 우수상을 받은 산반화입니다. 산반 무늬가 정말 잘 들었고 잎에도 무늬가 잘 들어온 난초네요. 자, 오늘은 제3회 한국춘란 무명품 전국대회가 열리고 있는 합천체육관에서 화예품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구경은 마치고 끝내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